안녕하세요, 임윤수입니다.
안녕하세요, 한주입니다.
주희씨, 이런 배치 기억나요 혹시?
네, 네, 기억나요.
이거 어떻게 하면 모아진다 그랬죠?
어, <clears throat> 저 공에
네.
오른쪽을 이분의 일 정도 쳐서,
네. 네. 앞돌리기죠?
네, 그 레일에 가까운 공이니까 따라오는 성질을 이용해서 치는 거예요.
네. 아, 정확히 기억하고 있어서 아주 좋아요.
네.
근데 문제가 요렇게 변했다면, 네, 요렇게 변했어요, 문제가.
어, 네, 네. 그러면
네.
조금 더
음.
두껍게 쳐요.
아, 공을 먼저 맞춘다.
네,
지금 이렇게 공이, 내 공이 약간 여기서 이렇게 비틀어져 있으면 앞돌리기는 많이 어려워졌어요.
네. 아, 그러면 빗겨치기 형태예요?
비껴치기에는 또 이 각이 너무 좁죠?
네.
요 각이 이렇게 삼각형이 밑변이, 그렇죠.
아, 그럼 쿠션 먼저 걸어치기.
레일을 먼저 쳐. 걸어치기라고 하는 거 있죠?
네.
걸어치기를 해도 빨간 공은 내 공을 쫓아다닌다.
아, 네네.
그래서 이쪽 구석에 공을 모으는 게 가능해지죠.
음, 네. 이것도 그럼 쓰리 쿠션이네요.
쓰리 쿠션이죠. 예.
네.
쓰리 쿠션 치다가 종종 키스가 나서 안 들어가는 공이거든요.
네. 네.
자, 근데 이럴 때 재는 요령은 당점은 열두 시, 큐 끝은 여기 끝에 이분의 일을 이렇게 겨뤄보세요.
네.
그러면, 어, 쿠션이 먼저 맞을 수밖에 없겠죠?
네.
어, 큰 그림은 맞아 떨어졌죠.
네.
그러나 지금 개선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두께요.
두께가 더 두껍게 해야 되나요? 얇게 해야 되나요?
어, 두께가 더 두껍게요.
그렇죠. 정확히, 정확히 지금 파악하셨어요. 조금 더 두껍게 맞아야지 저 공이 돌아서 좀 더 길게 내려오죠.
네. 네.
그렇지만 그렇게 됐을 때는 그 키스의 위험성이 높아진다예요.
두껍게 쳤을 때요?
네.
아, 지금 케이스는 주희 씨가 친 거하고는 완전 정반대죠.
네.
너무 두껍게 맞았어요.
아,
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.
키스의 위험성이라는 거는 이 빨간 공이랑 내 공의 키스의 아,
그렇죠. 예. 내공이 오는 길을 가로막을 수가 있어요.
음,
조금 두꺼웠기 때문에 좀 얇게 겨냥하겠습니다. 조금 더 두껍게 맞으면 요 빨간 공이 조금 더 코너 쪽으로 깊게 내려오게 되죠.
네, 네.
저는 원래 이 안에 한번 집어넣어 보려고 했는데 거기까지는 안 됐어요.
음. 이게 재밌는 게 그 다음 공을 <laughs> 치시는 게 <laughs> 너무 재밌는데 이 공 어떻게 치실 거예요?
네. 네. 아, 이걸 저한테 지금 쳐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?
네.
이럴 때는 그 어떤 길보다 쓰리 쿠션으로 구사하는 게 좋은 거죠.
아, 네.
지금 이쪽으로 뱅크를 하기에도 이 공의 배치가 한 공이 맞았을 때 어디 득점할 수 있는 코스가 만만치 않거든요.
음, 네, 네.
그러니까 이렇게 주희 씨라면 쓰리 쿠션 어떻게 치겠어요?
저라면요?
네.
아,
답은 쓰리 쿠션이다.
네. 아, 진짜 이게 어렵네요.
음. 고민이 점점 깊어지는 것 같네요.
네, 어려워요.
아, 지금은 여기서, 여기서 이렇게 쳐야지 돼요, 여기서.
아, 저는 빈 쿠션을 맞추라는 줄 알았어요.
네. 아, 만약에 빈 쿠션으로 구사한다면 여기서 하나, 둘, 셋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아니면 이쪽으로 원, 투, 쓰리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한데, 지금은 제 얘기를 잘못 이해하셔가지고 공을 먼저 맞춰도 돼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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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시원하게 아는 길로 한번 샷을 해보시죠.
어, 이거 사구공이라서 큰데?
아, 네. 불과 이 밀리미터가 차이가 안 나요.
음.
두께는 이분의 일. 오른쪽 살짝 아래죠? 그렇죠. 이렇게 구사하는 거죠. 어,
항상 저는 이렇게 아깝게 빠지더라고요.
아, 그것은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된다.
음, 네.
네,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오늘, 예.
제가 괜한 부탁을 드려놓고 제가 치게 됐네요.
아니, 이건 주희 씨가 충분히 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했어요.
네.
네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